중점적으로 들여다보는 과정에 우리 같은 의원 실명으로 거론된 점에 대해서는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홍영표의원 얘기하신 거죠?
예.
김한표 의원님,
예, 의사진행 발언.
간사님으로서 의사진행 발언.
예. 지금 좀 전에 이런 파행이라고 할 수도 있고 소란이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촉발되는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 곽상도 의원께서 우리 교육부에다가 우석대학교에 있어서 경력 관련된 내용들 이런 의혹들이 많으니까 이 우석대학을 감사를 좀 해달라고 교육부에다가 몇 번씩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육부는 꿈쩍을 안 합니다. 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현재 유원혜 장관께서도 우석대학 관련, 그 다음에 홍영표 민주당 원내대표께서도 우석대학 관련, 허영 민주당 강원도당 위원장께서도
잠깐만, 잠깐만.
최영재, 아니 잠깐, 이거는 제가 공식적으로 하는 말이니까.
아니, 김한표 의원님.
그만하지.
아니 의사진행 발언 해놓고 지금 막는 경우가 있어요.
의사진행 발언도 의사진행 발언에 맞게 좀 해주세요.
아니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식으로 감사를 해달라 이 얘기를 지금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국감하고 지금 관계가 있습니까, 지금?
그런데 그냥 우석대학교 감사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기가 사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해달라고 하는 부분은 잘못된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그러면 의사진행이 아니지. 아이, 그만하지. 잘못됐어.
국정감사하고 우리는 지금 교육위원회 국정감사입니다.
잘못됐어.
아, 교육위원회 그리고 우석대학교가 잘못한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 요청을 정식으로 위원장님께 제가 요청을 하면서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를 해달라고 하는데 그게 잘못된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그러면 교육위원회, 그러면 위원장이 그걸 받아갖고 감사를 정중하게 검토를 해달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제가 지금 발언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왜 우리 국정감사하고 관계없는 사람들을 거명을 하고 호명을 해갖고 분위기를 이렇게 만드는 겁니까, 정말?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해야 적어도 위원장님께서 구체적으로 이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감사를 해달라고 요청하실 거 아닙니까?
자, 그만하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드렸으면 이해를 해 주셔야지. 자, 다음은,
아니 말씀이 바른 말이지 이런 식으로 자꾸 그걸 하게 되면은 우리 동료 위원회 발언에 대해서 맞받아치고 나오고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건 제가 할게요. 제가 아까도 그 얘기를 다 말씀을 드렸는데, 분명히 우리가 이제 의원님들 간에 그 말씀을 이제 제가 한 말씀 드리려고 그랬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고 서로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에 서로 질의나 말씀들이 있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능하면 직접적으로 이렇게 서로 간에 말씀을 하시지 말고 가능하면 위원장을 통해서 이렇게 한 말씀씩 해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저는 그렇지만 이번 일만큼은 서로가 조금씩 양보해 주시면 잘 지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바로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저도 의사진행 발언 해도 되겠습니까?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위원장님, 제가 잠깐만 의사진행 발언하겠습니다.
예.
예.
1분만 하세요. 1분. 그럼 여기도 저 김한표 간사님도 하셨으니까.
자, 우선 저는 원내 수석 부대표입니다. 그리고 우리 홍영표 원내대표 관련한 내용은 제가 사실이 아니라고 사실은 아까 곽상도 의원님을 따로 찾아갔었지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전달을 했습니다. 그러나 약간 또 오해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전달했는데, 그래서 이 부분은 아까 이야기해서도 안 되니까 제가 여기서 제 발언 시간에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허위 경력을 내서 선거법 위반의 요지가 있다라고 한 부분은 저희랑 한 번 더 확인을 하든지, 그 내용은 이 그 선관위에 등록하는 과정에는 그 경력 증명서를 내는 절차가 없습니다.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사회 경력 증명을 내지 않습니다. 그걸 낼 수 있는 거기 프로그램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냈을 것이다. 그래서 허위 경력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라서 그 부분이 잘못됐다고 지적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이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지금 그렇게 하면은, 아니, 홍영표 대표 측은 지금 오늘 가서 사무실 다 뒤졌어요.
알겠습니다. 자,
당시에 서류 냈는지 안 냈는지. 그렇게 던진 말이 그냥 묻힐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겁니다.
알겠습니다. 서영교 의원님. 네. 자, 의사 전달은 다 됐고요.
같이 회의해야 됩니까?
이제 예.
다 뒤졌어요, 다.
저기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같이 회의해야 됩니까?
뭐 이런 과정도 있고 저런 과정도 있는데 잘 정리가 되고 서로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고 이제 차수 변경해봐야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시간들은 충분히 드릴 테니까 정해진 시간 3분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김혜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